안녕하세요. 오늘도 여기 앞에 있는 것처럼 동전들 가지고 왔거든요. 여기 있는 동전들 다 금 동전 아니고요. 그냥 금박같이 생긴 거를 도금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입힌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와야 되는 게 사실 투탕카멘 동전도 구입을 했는데 그건 아직 안 왔어요. 5월 달에 온다고 하니까 여기 있는 건 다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고요. 5월 달에 온다고 했으니까 아마 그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파리 에펠탑. 이게 생각보다 다들 정말 정교하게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것도 케이스가 같이 왔습니다. 이렇게 케이스랑 같이 해서 이렇게 왔고요. 이거 두 개는 같은 동전인데요. 하나는 크리스마스. 보신 분은 알지만 항상 이거는 이제 아이들한테 줄 생각으로 구입을 했어가지고 두 개를 샀어야 됐어요. 그래서 하나 가지고 돌려서 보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사실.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런 동전 같은 경우는 컸을 때도 기억이 남을 것 같아가지고 크리스마스가 워낙 큰 행사다 보니까 이거는 보이다시피 이렇게 프린트를 해서 입혔는데 아마 이게 그냥 집인가요? 아니면 산타 할아버지의 워크샵인지 잘 모르겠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해가지고 예뻐서 가끔씩은 이렇게 보다 동전 두 개 이렇게 있고요. 가끔씩 보다 보면은 인터넷의 단점이라고 하긴 하는 거는 이제 봤던 거하고 받았을 때하고 틀린 경우가 많잖아요. 스크린으로 보는 거하고. 그런데 동전의 좋은 점은 대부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구입을 했고요. 크기는 다 이렇게 동일합니다. 동일한 사이즈고, 이거는 이렇게 왔어요. 케이스 없이 이렇게 왔는데 이게 사실 제가 제일 처음에 구입을 한 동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동전을 받았을 때 원래 다 이렇게 주는 줄 알고 받았는데 이게 이제 타이타닉. 이거는 이제 제가 잠시만요, 보이나? 여기 아일랜드라고 써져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기 더블린에만 갔다가 이렇게 간 걸로만 나오는데 제가 이걸 제 남편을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아니 여기 코크에 있는 코브라는 마을에서 멈췄다가 출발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안 나와 있다고 뭐 이렇게 성질을 내던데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 좌초됐겠죠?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었거든요. 하나는 은색으로 된 것 같고서는 색깔을 입힌 거하고 금색이 있었는데 저는 그냥 일관되게 금색으로 구입을 했는데 이 단점이 <laughs> 있습니다. 이게 보시다시피 화면으로는 잘 안 잡히는데요. 정말 화면으로는 잘 안 잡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미세하게 이렇게 마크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됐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지워보려고, 마크를 지워보려고 제가 여러 노력을 해봤는데도 안 지워진다. 그랬더니 환불을 해줬습니다. 그래갖고 이 동전은 사실 그냥 받은 거예요. 그냥 받은 거라고 쳐야 되겠죠? 근데 사실상 색깔도 굉장히 보이시죠? 여기는 이제 뿌옇고 여기는 이제 진하고, 그래서 이건 퀄리티가 굉장히 안 좋아요. 퀄리티가 정말 떨어지는 동전. 그래서 받아봤을 때 다 이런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그런데 이제 후기 같은 거를 보면은 좋더라고요, 다른 동전들이. 그래서 그 다음에 구입한 게 사실 그 전갈자리 그걸 구입을 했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별자리 동전을 구입을 했던 건데 그 이후에 좀 다시 믿음이 가서 나머지 구입을 했는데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는 이제 처음 했던 거고, 이거는 케이스도 안 와가지고요. 그것도 좀 그래요. 케이스가 없다는 거. 그리고 이거가 들어갈 만한 케이스를 구입을 하려면은 또 돈을 상당히 줘야 되더라고요. 배달하고 그러려면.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는 이렇게 집어넣고, 자, 요거는 뭐라고 써져 있는 거야? Rose for Lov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Ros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각국의 언어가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사랑해 적혀 있고, I love you 적혀 있고, Ti amo 있고, 제가 읽을 수 있는 것만 독일어로 Ich liebe dich 이렇게 적혀 있고, 아모테 그렇게 적혀 있는데, 제가 이걸 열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안 열려요. <laughs> 그래서 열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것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실버, 은동전, 아니면 이렇게 금동전 되어 있었고, 은동전도 똑같이 빨간 색깔 장미가 박혀 있는데요. 저는 금색으로 이렇게 해서 구입을 했는데, 이거는 사실상 하나는 제가 갖고, 이거 하나는 이제 시어머니를 드릴까 아니면은 지미 남동생 중에 결혼한 그 있는데, 그 아내, 제가 그 호칭을 모르거든요. 제가 그리고 그 친구한테, 그 친구가 저희한테 굉장히 잘하거든요. 저희 아이들이나. 그래서 그래서 주려고 하나 여유분을 샀는데 아직 전해주진 못했는데, 왜냐면 만날 시간이 없고 이제 거리가 멀리 살아가지고 그냥 가끔씩 편지만 받고 그랬었었는데 기회 되면 줘야 되겠죠. 요렇게 받아 있습니다. 나머지 동전들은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사실 금으로 덮인 동전들인데 그건 다음에 한번 가지고 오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